아, 잠깐만, 끊어먹어.
세개 움직임이라고 생각하는 게 되게 좀 중요하고요.
안녕하세요, 이주풀용입니다. 오늘은 넓은 등을 만드는데 정말 중요한 렛풀다운 운동 꿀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가보시죠. 자, 일단은 광배근이라는 근육에 최대한 집중을 하기 위해서 날개뼈의 움직임이 중요한데, 먼저 팔꿈치를 살짝 앞쪽으로 돌려서 날개뼈가 몸에 좀 붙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얘를 살짝 돌려준 상태로 이 아래쪽 부분에 뭔가 약간 살짝 뻐근한 느낌이 날 수 있게끔 느낌을 잡아주는 게 일단은 첫 번째로 중요하고요. 자, 그 상태에서 날개뼈에 올라간 만큼 살짝 아래로 이렇게 눌러주시는 거예요. 얘를 아래로 살짝 이렇게 눌러주실 건데, 자, 이때 또 중요한 게 얘를 그대로 아래로만 눌러야 되는데 얘가 뒤로 가서 이렇게 모이게 되면 광배근이라는 근육의 힘이 풀리면서 그 날개뼈 안쪽에 있는 근육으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게끔 이렇게 모이는 게 아니라 그냥 아래로만 그대로 누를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게 일단은 중요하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얘를 당길 건데, 자, 이때 당길 때도 팔꿈치가 뒤로 빠지게 되면 또 약간 위쪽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승모랑 또 등 안쪽으로 바뀌어 버리기 때문에 팔꿈치는 항상 요 케이블선이랑 일직선을 만들어준 상태에서 그대로 몸에 붙여주시는 거예요. 자, 올릴 때도 천천히 팔 먼저 올려주시고 날개뼈가 위로 올라가지 않게끔 살짝 아래쪽에서 위로 올라갈 수 있게끔, 날개뼈가 약간 아래쪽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라고 생각하면서 그대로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는 겁니다. 그냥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아래에서 위쪽으로 끌어올라갈 수 있게끔. 그리고 또 하나 꿀팁을 좀 말씀드리면, 등 근육에 최대한 힘을 집중하기 위해서 조금 더 더 꽉 조여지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먼저 살짝 날개뼈를 누르고 팔이 당겨질 때 날개뼈를 더 아래로 꽉 눌러준다라고 생각하면서 당기게 되면 조금 더 등 밑에 쪽까지 힘이 좀 꽉 조여지는 느낌이 좀 나거든요. 그래서 머릿속으로 팔이 당겨짐과 동시에 이 날개뼈를 약간 뒷주머니에다가 더 집어넣는다라고 생각하면서 그대로 아래쪽으로 꽉 눌러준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올릴 때는 역순으로 날개뼈는 고정시켜준 상태에서 팔 먼저 펴주시면서 자연스럽게 날개뼈가 딸려 들어갈 수 있게끔. 자, 그리고 또 가장 많이 좀 하시는 실수가 허리를 좀 과하게 꺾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등 근육 광배근이라는 근육이 아니라 기립근이라는 근육으로 바뀌기 때문에 최대한 허리는 그냥 저희 그냥 차렷 자세한 상태, 편하게 잡아놓은 상태에서 최대한 상체를 딱 고정을 시켜주시고 그 상태에서 어깨 누르고 가슴이 살짝 들린 상태에서만 살짝만 내려가시면 돼요. 얘를 과하게 꺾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그 상태에서 그대로 아래쪽으로 누른 상태에서 수직으로 그대로 내려주시고 올릴 때는 팔 올리면서 그대로 살짝만 들어가 주시고 절대 얘가 과하게 앞뒤로 움직이지 않게끔 주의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이렇게 렛풀다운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하시다가 뭔가 이해가 안 되시거나 뭐 궁금한 영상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다음번 운동 영상은 댓글에 답, 댓글, 어, 다음, 댓글에 그 레터럴 레이즈 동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달라는 분이 계셔서 사렐의 운동 꿀팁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는 영상으로 찾아오, 찾아 그 부분을 좀 알려드릴 수 있는 운동 꿀팁을 아!